특별히 우리 권사님께서는 첫 부분에 특별히 그 말씀이 형제를 미워하고 심지어 자기 목숨을 미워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의 뜻 중에 이것이 뭐 진실로 우리 인간들끼리 막 혐오하고 뭐 싸우라는 뜻이 아니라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먼저 사랑해야 되는 말, 것임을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말씀을 여러분 어, 읽을 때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사랑의 우선순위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 많은 사람들이 가까운 친지들을 당연히 사랑을 할 것이고 또 형제들을 사랑하고 어, 또 사실 가까이에 있는 그 누구보다 사실 자기 자신을 제일 많이 사랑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까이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심지어 자기도 미워해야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여러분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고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분명히 가다가 중간에 자기를 사랑하고 그래서 자기의 일 때문에 그만둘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만약 자기 형제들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게 된다고 한다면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가다가 자기 형제들의 일 때문에 중간에 여러분 그 가던 길을 멈출 수밖에 없는 여러분 그런 상황도 벌어질 것입니다. 근데 제자도의 길은 그렇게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고요. 예수님은 오늘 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이 길을 끝까지 완주해야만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사랑의 우선순위는 반드시 예수님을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사랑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오늘 이렇게 미워한다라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누가복음은 그러면 왜 사랑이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가장 많이 자기보다 혹은 자기 친지보다 사랑해야 한다라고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왜 다른 형제들을 또 심지어 자기 목숨, 목숨을 미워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역설적인 방법으로 여러분 이것을 표현하였을까요? 그것은 실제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보면 살면서 경험하게 되는 것이 여러분 어떤 그 상황으로 인한 여러분 트러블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갈등, 또 우리의 마음속에 일어나는 트러블들, 여러분 예수님을 믿다 보면 생길 수 있거든요. 예수님을 믿다 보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형제들과 다툼이 벌어지기도 하고, 너는 왜 그렇게 교회 일을 먼저 생각하느냐고, 너는 왜 네 식구들을 돌보지 않고 교회 나가 있느냐고, 여러분 이런 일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 내 자신 안에서 갈등도 생깁니다. 아, 내 일을 먼저 챙겨야 될 것 같은데 마음에서는 내 한켠에서는 주님을 위해 살아가야 된다는 마음이 있고, 또 다른 한켠에서는 그러나 내 삶도 중요하다는 마음이 있어서 내 안에서 이미 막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갈등과 트러블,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아니하는 전쟁, 여러분 어떻게 보면 영적 전쟁이 우리 안에 또 우리 삶 주변에 항상 일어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겨야만 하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여러분 미움이라고 하는 단어를 택해서 우리 가운데에 여러분 말씀으로 표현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가장 여러분 사랑하는 그 방법은 또한 우리 안에 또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보이지 아니하는 전쟁 가운데서도 그것을 다 이겨내고 극복해 내어야만 할 수 있는 길임을 말씀해 주시는 것인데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믿어 능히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두 번째로 능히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되지 못하는 자들이 또 있는데, 여러분 그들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우리 말씀을 함께 이십칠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오늘 누가복음에서도 그 말씀을 반복해 주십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두 번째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하는 자가 누군가 보았더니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는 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되는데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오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짊어진 것들이 다 있습니다. 어, 조금 더 긍정적으로 이것을 표현하자고 하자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십자가는요, 여러분 우리 이 십자가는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내게 맡겨주신 이것을 내가 짊어지고 가는 것이고 내게 맡겨진 것이기 때문에 나만이 감당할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가운데 맡겨진 이 십자가를, 여러분 사실 이걸 외면하면 안 돼요. 많은 사람들은요, 십자가를 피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죠? 우리도 한편에 그런 마음이 있어요. 주님께서 내게 주신, 또 되게 내게 맡겨주신, 나보고 감당하라고 주신 이 십자가지만은 할 수 있는 대로 이걸 빨리 벗어버리고 싶고 할 수 있는 대로 이 십자가를 빨리 치워버리고 싶어 한다라는 말이죠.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습은 마치 무슨 모습이 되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정말로 그런 마음이 있어서 아, 빨리 이 십자가를 모면하고 빨리 이 십자가를 내려놓고 빨리 이 십자가를 벗어나고 하나님 내게 주신 이 사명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만약 이와 같은 마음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 옆에서 바로 기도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럴 때 주님, 저는 그러나 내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밖에 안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 여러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지 않는 자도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참으로 그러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 있습니다. 비록 힘들고 또 때로는 너무나 버겁기까지도 합니다. 또 때로는 정말로 내가 이 십자가를 감당해낼 수 있을까? 여러분, 이런 생각까지도 사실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게 맡겨주신 십자가니까 여러분, 내가 짊어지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것이 내게는 기쁨이고, 내게 맡겨주신 십자가가 아직도 내 어깨에 걸터매어 있을 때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다 보면 아, 때로 쓰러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도 골고다 언덕 올라가실 때 여러분 쓰러지기도 하시지 않았었습니까? 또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다가 로마 병정의 채찍도 맞아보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일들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가운데는 숱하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능히 저 마지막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셔서 그 십자가를 승리와 생명의 십자가로 만드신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다가 정말 때로는 쓰러지고 정말 때로는 넘어질 때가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에게 다시 힘을 주시고 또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시고 또 능히 감당하게 여러분 하게 하셔서 여러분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광의 십자가가 되도록 여러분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갑니다. 여러분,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여러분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시는 분 누굽니까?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이신 겁니다. 새벽이라서 제가 찬양을 안 불러요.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그렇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이 무거운 짐을 내가 애초에 벗어버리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이유도 사라져버리는 거 아니겠어요? 내가 그 짐을 짊어지고 있을 때 주님 오셔서 다가오시고 나를 붙들어서 나를 세워주시는 것이잖아요. 그러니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사실은 많은 기도의 제목과 간구의 제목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주님께서 도와주시면 안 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왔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때로는 버겁다 할지라도 이 기도의 제목들은 내가 벗어버려야 되는 기도의 제목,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때로는 내가 감당해야 되는 기도의 제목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내 삶의 십자가라고 한다면 주님 내가 맡겠습니다. 내가 맡겨주신 것이니까. 그러나 이 십자가에 내가 쓰러져 넘어져 끝나는 자, 눌려버린 자가 아니라 이 십자가를 잘 감당하여 저 골고다 언덕에서의 승리와 영광의 자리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십자가를 짊어지고도 승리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또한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또 세 번째로 이런 자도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신 부분이 나옵니다. 우리 삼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삼십삼 절 말씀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세 번째로 이와 같이 하여야만 사실은 예수님의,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 또 이렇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세 번째로 말씀해 주셨는데, 여러분 이 세 번째에 나오는 내용들은 여러분 능히 모든 것을 다 버려야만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앞서서 두 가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두 가지 비유는 사실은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버리라고 말씀하셨는데 모든 것을 버리는 내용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 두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고선 예수님이 이와 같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모든 것을 버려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 그 비유의 내용은 무엇인가 보았더니만 첫 번째는, 아니, 만일 너희 가운데 누가 있어서 이 망대를 세우는데, 여러분 망대는 여러분 적이 쳐들어오는 것을 미리 먼저 발견하기 위해서 높은 것을 이렇게 세워서 바라보는 것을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망대를 세우는데 먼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가 얼마인지를 다 가늠해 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서 망대를 세우지 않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서는 뭐라고 말씀을 해주시느냐 하면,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기초만 세우다가 아 중간에 이거 다 아이고 나한테 돈이 부족하네 그러면서 중간에 멈춰버릴 것이 아니냐는 거죠. 그러니까 망대를 세울 자는 애초부터 자기의 소유가 얼마나 되는지 여러분 그것을 다 확인하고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공사를 할 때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용 예산이 얼마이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얼마이고 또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애를 쓴다면 얼마가 되는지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가늠해 보고서 가는 것이지 그냥 무턱대고 훅 나가는 게 아니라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로 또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 만약 한 왕이 다른 한가, 다른 왕과 싸우는데 나는 일만이고 적은 이만이다 그러면 이거 전쟁을 치르겠느냐는 거예요. 그러지 않다는 거죠. 능히 싸워서 이길 수 없을 것 같으면 먼저 나가서 아직 그가 나한테 가까이 오기 전에 멀리 있을 때 나가서 화친을 청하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 말씀도 무슨 뜻이죠? 능히 자기 일을 먼저 가늠해 보고서는 그 다음에 그 무엇을 할지를 결정한다라는 뜻이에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길을 가는 것, 여러분 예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고 고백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어떤 뜻이냐면 먼저 자기를 재어보라는 뜻이에요. 음. 그래서 과연 내가 이 길을 걸어갈 수 있겠는지 자기를 재어보라는 뜻이에요. 내가 이 망대를 세우듯이 주님의 제자도의 길을 세울 텐데 이걸 끝까지 내가 이것을 갈 것인가 재어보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마치 이 적국과 싸우기 전에 먼저 내가 싸울 것인지 화친하, 화친을 해야 맞는 것인지 자기를 재어보라는 것처럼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끝까지 그 제자가 될 수 있을 것인지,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달라지지 아니할 것인지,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내가 달라지지 않을 믿음의 사람인지 자기를 재어보라는 얘기잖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다 재어보셨는 줄로 믿습니다. 아니, 다 재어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멘이 안 나오니까 내가 이렇게 두 번 하잖아요. 그래, 다 재어봐야 돼요. 그런데 바로 그래서 주시는 말씀이에요. 재어보는데 여러분 그 결과가 뭐냐 이거죠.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내가 아, 재어서 오십이 나왔으면 오십만큼 가고, 내가 재어서 칠십만큼 가면 칠십만큼 가고, 내가 재어서 구십은 구십 간 거, 여러분 그거는 세상의 방법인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재어보라고 말씀하시고서는 마지막에 이와 같이라고 하시면서 받으셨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읽은 것처럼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에는 아까 자기 목숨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말씀에는 십자가를 지는 것도 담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가운데 보면, 아, 자기를 재는데 이 자기를 잴 때 자기는 어떤 자인가? 예수님을 가장 우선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며 자기 십자가를 끝까지 외면하지 않고 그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를 채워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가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해야 내 제자가 되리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한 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될 때 자기를 재어보지만 여러분, 여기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은 여러분 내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내게 힘을 주시는 분이 따로 있는 거예요. 나에게 할 수 있게 하시는 분이 따로 있어요. 그러면 내 안에서 내가 재야 되는 것은 내게 이 능력이 있느냐, 내가 이것을 감당할 능력과 인내심이 있느냐가 아니라 내게 힘을 주시는 분 따로 있고 내게 지혜를 주시는 분이 따로 있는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그분을 믿고 있느냐라고 하는 믿음의 문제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난 내 자신의 내 안에 그 믿음이 있느냐를 봐야 돼요. 그 능력이 있느냐를 보는 게 아니라 그 믿음이 있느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크기를 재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도 이렇게 보면 내 믿음을 시험해 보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여러분 자신의 믿음을 시험해 보라는 말씀이 있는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 여러분, 자기 믿음은 항상 자기가 체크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지금 내 믿음이 건강한지 아니면 내 믿음이 건, 어, 병들었는지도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고요. 내가 내 믿음이 성장을 했는지 아니면 맨날 그대로 있는지 아니면 심지어 퇴보했는지도 여러분 스스로 체크해봐야 되는 거예요. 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요, 자기 믿음 신경 안 써요. 자기 믿음은 그냥 알아서 뭐 크기도 하고 알아서 줄어들기도 하고 그냥 알아서 생기기도 하고 알아서 없어지기도 하고 그런 줄로 안단 말이에요. 어. 여러분, 알아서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항상 시험하고 내 믿음이 건강하지 않으면 속히 건강할 수 있도록, 내 믿음이 퇴보했다면 빨리 다시 원위치, 아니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원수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항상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붙어 있는지를 내 스스로 확인하고, 그리고 내가 더욱더 깨어 있어서 주님 앞에 나는 믿음의 용사가 되도록 바라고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능히 자신을 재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신의 믿음이 오늘 이 제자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합당한 자가 되도록 더욱더 주님 앞에 믿음을 달라고 구하는 여러분 이 새벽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세 가지로 제자가 되는 방법을 말씀을 해주시고서는 마지막에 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여러분 거름으로도 쓰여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아무 곳에도 쓰잘데기가 없어진다는 이야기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면 그냥 버려질 뿐입니다. 쓸모가 없어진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의 제자인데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지 않고 자기를 더 사랑한다. 예수님의 제자인데 아니 맡겨놓은 십자가는 짊어지지 않고 따라온다. 여러분 다 쓸모 없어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소금과 여러분 빛과 같은 존재로서 여러분 맡겨주신 그 십자가를 잘 감당하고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능히 자신의 믿음을 늘 항상 재어보아서 주님 앞에 끝까지 섬길 수 있을 만한 그런 믿음 있는 자가 되어서 여러분 소금과 같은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